습격하고 무사히 탈출하라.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다시 가서 밤새도록 연습 좀 하고 올래요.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 흑! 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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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흑, 흑. 선아, 선아, 선아.
Five, four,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우와, 너 합격!
three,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two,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다시 가서 밤새도록 연습 좀 하고 올래요.
one.
샤샤. 선화탄 투척! 아우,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우와, 너 합격.
빠르게 자리만 잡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다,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예요? 빨리 이동하세요. 좋아, 접수 완료.
Five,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four, three, two, one.
어, 집에 가고 싶어.
수류탄 투척! 산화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어,
설련이 수류탄, let's go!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산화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어, 이젠 어, 집에 가고 싶.
수류탄 나 던져줄 거야. <laughs> 와, 역시 우리 팀이 최고야. 사랑해요.
와, 방금 대박이다. 어떻게 한 거야?
아, 오늘은 기분이가 안 좋네.
알려줘, 알려줘. 흠, 일단 알겠어요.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다시 가서 밤새도록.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전화, 전화.
아, 이젠 쉴 수. 어? 야. 아, 이젠 쉴 수 있.
어머, 세상에! 적군이 벌써 왔네. 설련이 수류탄, let's go! 수류탄 나 던져줄 거야.
샤샷. 샤샷.
설륜, 엠믹.
수류탄 투척! 모두 피해! 어, 세상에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수류탄 투척! 이거지.
어머, 세상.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와, 역시 우리 팀이 최고야. 사랑해요.
아, 오늘은 너무 짜증나고 기분이가 안 좋네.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스러운데요. 다시 가서 밤새도록 연습 좀 하고 올래요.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완전 멋있어. 우와, 너 합격. 캬, 세상에 진짜 너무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Five, four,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 흑, 선아.
믹스 투척.
선아, 흑, 선아.
어머, B지역 여기 뭐야 뭐야. 너무 아름답잖아.
정기 점검을 시작합니다.
산화탄 투척. 아, 재밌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시원해 시원해. 완전 시원해.
선아. 어머, 세상에 방금 무슨 플레이? 너무너무 실망. 우와, 너 합격.